선영아, 면접 준비는 잘하고 있어? 너 그래도 너무 대단하다. 서류 심사에 입사시험까지 한 번에 턱턱 합격하고. 나도 얼마 전까지 면접 보러 다니라고 정신이 하나도 없었는데. 너 그거 알아? 사람이 사람을 판단하는 데 걸리는 시간은 3초래. 근데 그 3초의 시간을 되돌리는 데는 40시간이나 걸린대. 그게 무슨 소리겠어. 외모가 다란 얘기지. 그러니까 다들 그렇게 비싼 돈 내고 면접 메이크업 받으러 가고 그러는 거 아니야? 좋아. 내가 너한테만 특별히 면접관을 한 번에 사로잡을 수 있는 아이 메이크업법을 가르쳐 줄게. 준비물은 이렇게 세 가지야. 난 요즘 화장 중에서 눈썹 화장에 가장 신경 쓰는 편이야. 눈썹이 사람 인상을 좌우하는 데 큰 요인이거든. 그래서 면접 시엔 깔끔하고 단정한 눈썹이 필요해. 그렇긴 해. 그렇다고 눈썹 하나에 이 제품 저 제품 다 가지고 다니긴 그렇고. 그래서 난 이걸 써. 아이브로우와 아이브로우 마스카라가 한꺼번에 붙어있는 제품이거든. 먼저 끝에 있는 팁을 꺼내. 그리고 아이브로우를 묻혀서 눈썹 라인을 잡아서 그려줘. 그 다음에 마스카라를 꺼내서 눈썹 결을 정리해주면 끝! 그치? 이제 아이라이너 차례야. 면접 메이크업의 포인트는 깔끔하고 단정한 눈이거든. 근데 너 그거 알아? 스모키 메이크업보다 깔끔하고 단정한 라인을 그리는 게 훨씬 힘들다는 거. 근데 이 라이너는 이렇게 삼지창 형태의 펜슬 모양으로 생겨서 눈썹 사이를 쏙톡톡톡 채워주면서 라이너를 그릴 땐 붓타입처럼 이렇게 쓱 그려주면 깔끔하고 단정하게 그릴 수가 있어. 어때? 되게 편하겠지?
그치만 아직 끝이 아니야. 아직 마스카라가 남았잖아. 이 마스카라는 한국인 눈에 맞춘 C컬 커브형 마스카라라 짧은 속눈썹에도 뭉치지 않고 깔끔하게 바를 수가 있어. 마스카라 바르기 전엔 뷰러로 속눈썹을 딱딱딱 세 번 찝어줘야 되는 거 알지? 그래야 마스카라로 인한 처짐을 방지할 수가 있거든. 그리고 마스카라를 눈 깊숙이 넣고 빗어주는 거야. 쓸어 올리듯이. 그렇게 빗어주면 마스카라 끝! 반대쪽까지 다 했어. 어때? 아이 메이크업만으로 설득력 있는 메이크업 완성했지? 너도 이렇게 자신감 넘치는 눈매로 내일 면접관을 꼭 사로잡고 와라. 화이팅!